안녕하십니까. 한국국방연구원 이명철입니다. 흔히 군사혁신, 국방전환 등으로 나타나는 국방개혁들은 대부분 기존의 것과는 다른 본질적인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일종의 혁명으로 불려지기도 합니다. 즉, 개혁에 있어 중요하게 생각되어야 할 점은 단순한 물리적 군사력의 증강이나 첨단 무기체계 획득, 그리고 일부 국방조직의 개편이나 인사정책의 변화가 아닙니다. 이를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기본 체제의 구축과 의식의 혁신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의 국방개혁에 있어서도 과거의 타성이나 관행을 탈피한 전향적 접근이 시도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혁명적 변화를 시도한다고 해서 그 자체가 혁명일 수는 없겠죠. 국방개혁이 과거로부터의 완전한 단절로 연결되는 것은 가능하지도 그리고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기존의 위협의 수준과 방향이 변화하지 않는 이상, 그리고 이에 대한 국방력 유지의 필요성이 상존하는 한 과거의 유산을 긍정적으로 계승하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변함없이 유지되어 왔던 한미 동맹 관계 역시 이러한 유산의 일부입니다. 동맹은 변화되는 환경을 반영하여 발전시켜 나아갈 대상이지 탈피의 대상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를 감안해서 정부와 군 그리고 우리 사회는 다음 다섯 가지의 원칙에 초점을 맞추어 국방개혁의 성공적 추진을 위한 공동의 지혜를 모아나가야 할 것입니다. 첫째, 연속성에 중점을 둔 접근입니다. 이는 일방적 청산이나 새로운 것에 대한 맹종과는 분명히 구별되며 과거 긍정적 유산의 선별적이고 발전적인 계승을 통해 개혁을 추진한 것입니다. 둘째, 혁신성을 지속적으로 보장해야 합니다. 단순한 물리적 군사력의 증강이나 첨단 무기체계 획득 등에만 중점을 두기보다는 이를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체제의 구축과 사고 및 의식의 전환에 초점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투명성을 추구해야 합니다. 개혁은 정부나 군만의 몫은 아니며 국민의 광범위한 참여와 지지의 토대 위에서 비로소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감안하여 광범위한 국민적 공감대를 바탕으로 합리적이고 공정한 절차에 따라 개혁을 시행해 나가야 합니다. 넷째, 일관성 역시 지속적인 관심을 두어야 할 사항입니다. 특정 행정부에 국한된 것이 아닌 지속적으로 개혁 작업이 추진될 수 있는 제도적, 법적 기반뿐만 아니라 이의 작동의 연속성을 보장하는 사회적 여건도 조성되어야 합니다. 다섯째, 통합성도 국방개혁의 주요 가치입니다. 우리에게 있어 국방개혁은 일부의 주도 세력에 의해 추진되는 것이라기보다는 민과 군이 공감대를 형성하는 가운데 함께 추진해 나가는 한바탕의 잔치와 같은 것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 사회 내에서는 군에 대한 상이한 시각들이 병존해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군은 국가안보를 위해 분명 필요한 조직입니다. 그러나 이에 반해 과거 일부 군의 정치 개입 사례, 군 내외 잔존한 권위주의의 유산이나 대군 위주 체제로 인한 비효율성, 그리고 군내 각종 사건 사고와 비리 등은 군을 이질적이며 자원 낭비적인 존재로 인식하게끔 만든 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에 국방개혁은 단순히 천진 정예 강군을 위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아직 말끔히 없애지 못한 민군 간의 이질감을 해소하는 데에도 전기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개혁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목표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절차와 과정입니다. 개혁은 혁명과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개혁의 추진 과정에서 혁명적 사고가 일부 개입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개혁 자체가 혁명과 동일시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혁명이 기존의 질서나 제도들을 거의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데서 출발한다면 개혁은 과거로부터의 유산과 체제를 존중한다는 점에서 분명한 차이를 지니기 때문입니다. 특히 통합성과 화합은 국방개혁 추진 과정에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장 큰 덕목입니다. 사회의 극단적 소수를 제외하고는 다소 견해를 달리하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가능한 모든 계층들을 껴안고 가는 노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국방개혁 과정에서는 군 내부의 일체감, 민군 간 화합, 그리고 민과 민의 상호 이해가 모두 중요한 가치로 추구될 수 있어야 하며 이를 통해 진정한 사회통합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군 내부의 일체감 형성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개혁의 과정에서 가장 많은 조정의 대상이 되는 조직이나 부대가 개혁의 가치를 내면화하고 개혁을 주도해 나가는 적극성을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민군 화합 속의 발전을 위해서는 군사력의 과시와 사용을 효율적으로 행할 수 있으며 군사능력의 구비가 사회 경제 발전에도 동시에 상승 효과를 줄 수 있는 국방체제를 갖추어야 합니다. 이는 군이 국방에 요구되는 역할을 주도적으로 수행할 뿐만 아니라 지식화, 정보화 사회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급속한 사회 변화에 부응하고 동참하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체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먼저 미래 위협에 대한 전방위 대비 능력을 구축하면서도 동맹의 변화를 안정적으로 수용하고 변화에 부응할 수 있는 탄력적인 개혁을 추진하며 국방예산의 폐쇄적, 소모적 구조를 탈피하는 등의 조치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접근 방법을 기반으로 한국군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에 특히 중점을 둔 변환을 시도해 나가야 합니다. 첫째, 융통성과 다양성을 기반으로 한 군사력의 사용을 보장합니다. 둘째, 민주사회가 성숙됨에 따라 개인의 가치가 존중되는 군사력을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개방형 경쟁형 시장경제의 원리를 수용하는 국방운영체제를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국방 분야에 대한 개방성과 투명성의 확대는 향후 개혁 추진 과정에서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할 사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